선생님, 요즘 혹시 내 인생만 왜 이렇게 억울하고 힘들까? 나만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고 이 답답한 감정이 폭발할 것 같다는 생각 드시나요? 이 모든 고통스러운 마음에 대한 답, 바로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담긴 성경 창세기 4장에 숨어 있어요. 딱 1분만 저와 함께 집중해봐요. 창세기 4장에는 아벨과 가인 형제가 등장하죠. 가인은 열심히 농사를 지어 제물을 바쳤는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단순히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제물을 바친 가인의 마음이 문제였다고 해요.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닌 진심을 보시거든요. 가인이 이걸 인정하지 못하고 몹시 화내고 안색이 변하자 하나님이 경고하셨습니다. 죄가 네 문 앞에 엎드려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요. 정말 무서운 말이죠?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결국 죄가 우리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결국 가인은 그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동생 아벨을 죽이는 끔찍한 비극을 저지릅니다. 우리가 때로 겪는 고통이나 상처도 이렇게 감정을 제어하지 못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정말 위험하다는 교훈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인죄를 지은 가인에게도 표를 주셔서 아무도 그를 죽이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셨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벨을 잃고 절망에 빠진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셋이라는 새로운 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잃어버린 것 대신 새로운 시작의 희망을 주신 거죠. 지금 삶이 힘들고 억울하고 어쩌면 화나고 질투가 나기도 하시죠? 괜찮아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감정이에요. 하지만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다스리세요. 그리고 아무리 큰 실수나 실패를 하셨어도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은 늘 새로운 희망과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러니 부디 포기하지 마세요. 새로운 시작을 붙잡으세요. 언제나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됐다면 고민 말고 바로 구독과 좋아요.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